트집 잡아서 그냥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 상황이라면 그 집단에서 떠나야 됩니다. 말이 안 통하는 곳이에요. 일 더하기 일이 삼이라고 외치는 곳에서 일 더하기 일이 이라고 알고 있는 우리는 살아가려면 그냥 뇌 기능을 끄고 살아야 돼요. 근데 우리 사회는 그렇게 살지 않아도 살아갈 길이 너무나도 많고 일 더하기 일이 이라는 걸 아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삼이 답이라는 세상에 가서 설득하기 위한 에너지를 왜 씁니까? 인생이요, 진짜 짧아요. 여러분, 그런 멍청한 사람들 설득하는데 시간 쓰는 거 분명히 나중에 후회하게 돼 있어요. 똑같이 멍청한 짓 하는 겁니다. 해결되지 못할 문제를 붙잡고 있는 것도 멍청한 거예요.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무시하고 떠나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냥 그들은 그렇게 안타까운 인생을 살겠구나 하고 보내주세요. 우리는 우리 갈 길 가기도 너무 시간이 부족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성장의 기회가 있다고 했죠. 인간이 완벽하게 살 수는 없잖아요. 실수든 뭐든 나의 행동과